그럼 목사님 다음 질문 조금 한번 이어가 보겠습니다. 목사님, 설교를 준비하는 설교자 입장에서 책을 읽는 거, 이거는 뭐 필수 불가결한 일이잖아요.
예.
안 할 수가 없는 일이잖아요.
예, 예.
목사님 독서 생활에 대해서 잠깐 좀 소개해 주실 수 있겠습니까?
독서 생활요. 뭐 책을 고르는 방법 그런 건 아니고.
예. 뭐 책 고르는 방법도 좋고, 책을 뭐 일주일에 한 몇 권 정도 읽으시는지, 그리고 또 어떤 종류를 읽으시는지 우선 뭐 그런 이야기들 조금 나누어 주시죠.
음, 예. 책은 보통 독서는 오전에 합니다.
오전에.
예, 오전에. 다른 행사가 없으면 그냥 웬만하면 오전에.
하루에 한 솔직하게 한 몇 시간 정도 읽으십니까?
그 대충은 없는데 한 달에 한 뭐 4권? 그 정도 읽는, 예, 한 달에 4권.
한 달에 4권. 제가 박영선 목사님하고 직설이라고 하는 책 그 대담할 때 박 목사님 목회하시면서 책을 하루에 한 어느 정도 읽으셨나 물어보니까 예, 하루에 300페이지 정도씩은 꼭 읽었다고 하시더라고요.
어, 예. 하루에, 어, 하루에 300페이지.
목사님 하루에 그 읽으시는 페이지로 이야기하면 한 어느 정도 읽으십니까?
예. 아, 저는 300페이지까지 안 될 것 같아요.
그 정도는 아닌가.
예, 예.
어쨌든 일주일, 한 달에 한 4권 정도.
한 달에 4권 정도는 읽는 것 같은데, 이제 뭐 설교의 주제에 따라서 또 본문에 따라서 선별적으로 이렇게 이것저것 또 읽기도 하고, 하고 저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성경 본문을 자꾸 더 읽다 보니까 일반 서적이나 뭐 다른 기타 책들을 읽는 속도는 그렇게 빠르지 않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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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달에 4권 목사님 이렇게 읽으시면 보통 뭐 신앙서적, 신학서적, 뭐 이렇게 뭐 요즘은 인문, 일반서적 이렇게 비율은 좀 어떻게 되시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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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전에는 그 일반 서적이 별로 퍼센트가 별로 없었습니다.
예.
일반 서적이라고 해봤자 뭐 역사책 정도 고 요즘은 일반 서적이 더 많은 것 같습니다.
예. 그렇습니까?
예,
그러면 목사님 오늘 뭐 이 방송을 시청하는 뭐 목사님들도 계실 테고 뭐 일반 신자들도 있을 텐데 목사님 읽으신 책들 중에 내 평생에 이거는 인생 책이다 할 만한 거 한 3권 정도 소개해 주실 수 있겠습니까?
예, 예. 세 권이요? 예, 예, 예.
예.
어, 최근에 읽은 책은 아닌데, 최근에 읽은 책은 그냥 좋다, 뭐 인생 책 정도는 아니니까, 예.
예. 안 돼. 예.
그래도 좀 제 인생에 크게 영향을 미쳤던 책,
예.
평신도를 깨운다.
아, 그거 옥하는 목사님 책이잖아요.
예. 완전 옥한흠 목사님 빠져.
아, 진짜.
<laughs> 만나 뵌 적, 멀리서 본 적은 있고,
그 책이 어디가 어떻게 좋으셨던 거예요?
그게 이제 제가 청년 때 고민했던 게,
예.
왜 교회 안에서 제자 훈련이 안 될까?
음,
왜 우리 선배들, 참 좋은 선배들이 다 열심히 공부하는데 성경 공부를 학생 선교단체에서 할까? 왜 교회에서는 안 될까?
음, 음,
그리고 이제 신학하기로 결정하고 나서는 저 교회 바깥에서 잘 되는 제자 훈련을
음,
교회에 좀 가져와야 되겠다, 내가.
음,
왜냐하면 교회에 사실은 더 갈급하고
음,
더 어려운 분들이 훈련받고 성장해야 되는데 그게 보니까 너무 안타까워서 고민하는데 방법이 없더라고요, 제가.
음, 예,
그리고 해도 잘 안 되고.
예.
그러던 차에 만난 책이 그 책입니다. 예, 예.
평신도를 깨운다.
그래서 이 옥한흠 목사님도 고민이 저보다 몇십 년 앞서서 그 고민을 하셨고, 그래서 유학까지 갔다 오시면서 연구하고 실제로 교회 안에서 이뤄내셨으니까 저는 그냥 모델이 된 거죠.
예, 음, 음, 예. 근데 목사님, 뭐 제가 딴지를 거는 건 아니고 교회 안에서 제자훈련이라는 게 약간 다단계?
예, 예.
이런 느낌을 주는 게, 이런 느낌을 좀 주지 않습니까?
교회 안에서 제자훈련. 아, 최근에 제자훈련 얘기하시는
아니요. 뭐 한국교회에 유행했던 제자훈련이 그러니까 예수님 제자 만드는 것보다도 그 예를 들어서 그 말씀을 가르치는 그 당사자의 어떤 제자가 되고 또 그 사람의 제자가 되고 하는 이런 성격으로 좀 이렇게 많이 흘러가지 않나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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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의합니다.
예.
예.
근데 평신도를 깨운다는 그런 차원을 넘어서는 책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래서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제자훈련은 초기에 어떻게 교회 안에 이걸 접목할 수 있을까 고민했고, 그 책을 통해 아, 여기 길이 있구나 생각을 했고, 그 이후에 그로부터 벌써 저도 20년 훨씬 지나서 계속 제자훈련을 생각해 오는 중인데, 그래서 결론은
음. 음. 예. 예. 음. 예. 음.
옥한흠 목사님이 제시한 제자훈련과 실제로 우리가 익히 듣는 제자훈련하고는 좀 다른 면이 있다.
어허. 예. 음.
예. 인정합니다.
그리고 또 옥한흠 목사님은 또 대가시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분이 이렇게 수행하셨던 제자훈련 방식을 우리가 그대로 가지고 와서 우리 목회 현장에 적용하다 보면 뭔가 이렇게 아구가 안 맞는 이런 일들이 좀 벌어질 것 같아요.
예. 예. 안 맞죠? 예, 예. 예. 저 동의합니다.
그리고 약간 또 옥한흠 목사님이 목회하셨던 곳이 강남이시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거기는 어떤 지적인 토대 뭐 이런 것들이 비교적 우리가 목회하는 현장보다는 조금 뭔가를 이해하고 뭔가를 습득하고 이런 것들이 좀 남다른 동네잖아요, 거기가.
예, 예. 맞습니다. 동의합니다.
예.
그래서 저도 원래 이제 그런 세미나나 가면, 전 세미나는 못 갔는데 그냥 혼자 연구하고 갈 기회가 없어가지고 혼자 접목하고 해보니까 목사님 말씀 그대로 저는 다 채용을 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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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아, 이게 안 되는구나, 이거 그대로 가져와서는.
예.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저희 교회에서 제자훈련이라는 걸 할 때도 뭐 단계를 정해놓고 하기도 했고 했는데 결론은 사람이다.
음. 음.
시스템이 아니고 성령의 은혜가 있어야 되고 사람과 인격적 교제가 있어야 되고, 그래서 약간 변형을 해서 뭐 접목도 하기도 하고 뭐 지금은 약간 쉬고 있기도 하고, 그런데 어쨌든 그 평신도를 깨운다 책을 보고 그때 인생의 고민이 해결됐으니까 그게 이제 저한테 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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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게 목사님, 저는 약간 목사님 내리신 결론하고 좀 비슷하긴 한데, 보면 옥한음이라고 하는 목회자를 통과해서 제자훈련이 진행되어지는 건데,
예.
그 시스템을 그대로 가지고 온다고 해서 여기서 아마 똑같은 열매가 안 나타날 거고, 여기서 하는 제자훈련은 신목사님이라고 하는 존재를 통과하면서 어떤 색깔들이 만들어지는 것 같아요.
예. 예.
그러니까 천편일률적인 어떤 모델을 모든 교회에 이렇게 적용하다 보면 분명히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설교도 그렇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똑같은 말씀인데 이 사람이 전하는 거하고 이 사람이 전하는 게 완전 다르잖아요. 목사님, 저희 교회 같은 경우에는 1부 예배 때는 우리 부목사님이 전하고 2부 예배 때는 제가 설교를 하거든요.
예.
일주일 동안 설교를 같이 준비해가지고 똑같은 원고를 가지고 우리가 강단에 올라가요.
예.
그래서 우리 교회에서 농담 삼아 진라면 순한 맛 예배 1부 예배, 매운맛 예배 2부 예배, 그리고 또 뭐 다른 분들은 서울말 쓰는 설교는 1부 예배, 사투리 설교 듣고 싶은 분은 2부 예배로 가라 이러거든요.
예. 어, 예. 예.
그게 그 존재를 통과하면서 어쨌든 하나님 말씀이 이렇게 선포되어지는 거기 때문에 평신도를 깨운다라고 하는 옥한음 목사님의 책이 목사님 안에서 얼마나 잘 녹아졌느냐, 그 싸움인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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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전적으로 동의하고요.
예.
그러니까 제자훈련에 관심 있는 어떤 주변의 이제 다른 목회자들과 얘기해 보면 같은 결론입니다. 그러니까 이걸 그대로 가져와서 되는 게 아니라 이 시스템은 여기에 생명을 걸었던 옥한음 목사님이기 때문에 되는 거다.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걸 그대로 가져온다고 되는 게 아니다.
예.
대신 정신은 한 생명 붙잡고 이 사람을 하나님의 사람을 세우고자 하는 정신을 가지고 목회하면 그게 제자훈련이다.
예. 예. 예.
이런 결론을 내리죠.
아까 목사님, 옥한음 목사님 설교 가지고 한번 했다가 절단 났다.
예. 절단 난 건 아니고 산으로 가죠.
저는 그 옥한음 목사님은 뭐 안 좋아하는 건 아닌데 저는 박영선 목사님이 좋았어요.
<laughs> 음,
그래서 박영선 목사님을 많이 사랑했죠. 사랑하고, 그래서 똑같이 박영선 목사님처럼 설교를 하려고 했다가 망한 적이 여러 번 있어요.
예. 어?
안 되더라고요.
비슷하게 하실 것 같은데?
근데 어쨌든 박영선 목사님은 서울말을 구사하실 줄 아시는 분이고, 저는 그게 일단 안 되고, 그러니까 게임이 안 되더라고요.
아,
해보니까 아, 이게 안 되는구나.
예.
내 스타일을 찾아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들이 나이를 먹으면 먹을수록 더 많이 이렇게 많이 들어요.
음. 제가 여기 이렇게 출연하게 되고 설교에 대한 얘기를 또 해야 되니까 아주 부담이 되더라고요.
예. 예. 지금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시면 되죠.
예, 그래서 내가 그동안 설교와 관련된 관심은 많았는데 설교 관련된 책을 몇 권 읽었지 하고 쭉 이렇게 해보니까 한 25권 좀 넘더라고요.
예. 어허.
설교 관련된 책을.
많이 읽으셨네요, 목사님. 예.
그러니까 부족하죠. 막 100권 읽어야 박사가 되는 건데 그 정도 읽었는데 그 책들은 색깔은 다 다른데 대부분의 결론이 자기 옷에 맞는 설교를 해요.
예. 예. 맞습니다.
예.
그게 정말로 중요한 것 같아요.
예, 예,
그게. 그럼 일단 목사님, 평신도를 깨운다가 목사님 목회 여정이나 삶에 영향을 많이 미쳤던 책이고, 그리고 다음 책.
예.
예.
또 옥한흠 목사님 책인데 그건 생략해야 되겠죠.
또 옥한흠, 아우, 상관없습니다.
예.
또 옥한흠 목사님 책 한 권 더. 예.
근데 이게 몇 권까지 소개할 수 있습니까?
마음껏 하셔도 됩니다.
그래요?
예, 예.
<laughs> 옥한흠 목사님 책인데 책 제목이 생각이 잘 안 나요.
예.
목사가 목사에게인가?
목사가 목사에게.
예, 예.
옥한흠 목사님이 하셨던, 예.
예, 목사가 목사에게. 이게 옥한흠 목사님 직접 쓰신 게 아니고 옥한흠 목사님께서 사역하실 때 교역자들에게, 또 리더 훈련할 때 또는 사역자 훈련할 때 이렇게 하셨던 말씀인데요.
예, 예, 예. 예,
그 책을 제가 가끔씩 나 초심으로 좀 돌아가야 되겠다 할 때 읽는 책인데 막 혼내는 책입니다.
예. 그러니까 저는 옥한흠 목사님 이러면 약간 훈장 선생님 느낌이 좀 들어요.
예, 맞아요. 예, 그런 느낌이 맞네요.
예, 예, 예.
정확한 느낌인데, 근데 이제 좀 나태해지고, 좀 옛날하고 내가 좀 다르다 느낄 때 또는 힘들 때 읽어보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왜 정신이 번쩍 뜬다고 하잖아요.
예.
그래서 가끔씩 들춰봅니다.
확실히 목사님은 이 바탕이 선하신 것 같아요. 선하고 또, 보통 그런 아이들이 어른들이 어떤 진심을 담아가 하는 이야기를 잘 이렇게 테이크 하잖아요.
예. 예, 제가 좀 순종적인 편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막 혼내고 이러면
예. 니는 저러나 이렇게.
네가 뭔데 나한테 무슨 이래라 저래라 하는데 약간 그런 식의 어떤 리액션이 좀 나가는 편이에요.
예.
그러니까 그런 막 이렇게 뭐 조나단 에드워드의 뭐 그 결심문 이런 거 있잖아요.
예, 예.
그런 거 읽으면 어떤 사람 막 되게 은혜 받았다고 하는데 저는 막 읽으면 막 영혼의 압박을 느껴요. 스트레스를 받고.
저도 그 스타일은 아닌데.
저도 너무 힘들던데요, 그거는.
그러니까 근데 어쨌든 뭐 옥한흠 목사님을 목사님이 뭐 조나단 에드워드는 저 아메리카 사람이니까.
예.
근데 옥한흠 목사님 우리 곁에 있었던 목사님이어서 목사가 목사에게 막 이렇게 책망하는 이야기를 해도 특히 나태해지고 이러실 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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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책은 그래서 가끔 힘들 때나 좀 뭔가 초심이 내가 흐트러졌다 이런 생각이 들 때 가끔 이제 챕터 하나씩 읽어보면 뭐 똑바로 정신 차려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주는 책이라.
예, 힘들 때, 예, 예, 좋습니다.
예.
그거 옥한흠 목사님 제 평신도를 깨운다.
예.
그리고 목사가 목사에게, 예, 그 다음 한 권 더.
목사가 목사에게. 한 권만 더요.
아니요, 몇 권 더 하셔도 됩니다. 예, 좋습니다. 예.
그 한홍구 교수의 대한민국사.
그분은 역사학자잖아요. 예. 아, 대한민국사.
예.
그 네 권으로 된 거.
예. 예.
예. 그 어떤 의미에서 그 좋았습니다.
그 책을 읽으면서 예, 그거 읽다가 이제 그렇게 오해도 받았죠.
그 약간 좌파책 아닙니까? 예, 예.
주변 분들한테.
주변 분들에게.
예. 근데 그 책을 읽으면서 그 책 자체가 어떤 뭐 고전이라거나 그런 의미는 아니고 그 책을 읽으면서
예, 예. 음, 음, 음,
역사를 다시 봐야 되겠다. 도전이 됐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제가 순종적이고
예.
경상도에서 자랐고 나름대로 어떤 이제 이미 필터링이 있단 말이죠.
그래. 예.
자라면서.
잘하면서. 예.
근데 그 책을 보면서
어.
내가 가진 어떤 안경이 세상을 다 볼 수 있는 안경이 아니라는 걸 알고 있었지만 막상 정말 다른 안경을 쓰고 세상을 보는 분을 보면서
음, 음. 예.
역사에 대한 관심을 내가 더 가져야 되겠다. 이런 도전을 받은 책이라 그 책이 제게 좀 영향을 줬어요.
음. 예. 일반 서적 중에서는 대한민국사 한홍구 교수님.
예, 그래서 예, 대한민국 한홍 교수, 예,
그 좋습니다.
예,
제가 한홍구 목사님, 그 한홍구 교수님하고 추억이 있어요.
한홍 교수, 예,
제가 동대구 역에 내려가 대구에 설교하러 가는데 KTX에서 같이 이렇게 타가지고 같이 내렸던 그냥 그 추억.
예, 예,
그거 말고는 없습니다. 말도 한마디 못 해봤습니다.
아니, 그러면 제가 옥한흠 목사님과의 어떤 인연보다는 <laughs> 떨어지는 거 아니에요?
좋습니다. 목사님, 그 한홍구 교수님의 대한민국사, 그리고 또 뭐 책을 좀 더 소개할, 예,
예, 예, 예, 저는 이제 뭐 대단한 석학의 책이 아니라 예, 제게 영향을 주고 충격을 줬던 책들을 소개하는 거니까.
예, 예, 예.
조선왕조실록, 만화 조선왕조실록, 예, 박시백.
조선왕조실록, 만화. 아, 그렇습니까? 그거는 또, 근데 의외로 목사님이 역사책을 이렇게 좋아하시는 것
그러니까 역사를 어디 가서 이렇게 뭐 강의할 수준은 아니고 어떤 줄기를 가지고 연구한 적은 그건 아니지만 그리스도인이 그래도 역사의식은 좀 있어야겠다 이런 생각이 늘 있기 때문에 역사책을 많이 좀 뒤적였는데 그 20권짜리거든요.
아닌데, 예, 음, 음, 그래. 와, 많아, 예, 음,
조선왕조실록을 만화로 20권을 그렸습니다. 근데 이 책을 보고 제가 충격을 받은 게 그 저자가 박시백이라는 분인데 제가 이분이 종교를 잘 모르겠는데
예, 예,
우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 조선왕조 실록이란 책도 방대하잖아요.
예.
근데 그걸 이분이 엄청나게 연구를 해가지고 구성을 해서 만화로 그렸어요.
예. 예.
얼마나 공부하면 이렇게 되냐. 제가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걸 정말 몇 번 읽었습니다. 우리 애들도 읽으라고 하고.
예.
이 책이 특별한 건 저자의 역사를 향한 열정.
열정.
예, 목회자는 역사의식을 가져야 된다는데, 저자 앞에서 부끄럽더라고요, 제가.
예.
그래서 이 책은 진짜 제게 또 영향을 미쳤죠.
좋습니다. 굉장히 좋은 이야기. 목사님 한 권만 더 해주실 수 있습니까?
한 권만 더요.
예.
한 권만 더 하자면 하나님을 팝니다.
하나님을 팝니다.
예.
그건 누가 쓰신 거죠?
스카이 제슨이.
예.
예, 그 국제제자훈련에서 나온 걸로 기억하는데요.
예.
교회로 많이 배우잖아요.
예.
교회로 뭐, 종교, 뭐죠? 기독교 강요, 웨스트민스터, 뭐 대요리문화, 소요리문화, 교회로 다 배우고 뭐, 이렇게 하나의 교회, 거룩한 교회, 막 이렇게 배우잖아요.
예, 예. 예. 예.
답답하더라고요.
예.
그런데 그 책을 읽으면서, 아, 교회론을 더 고민해야 되겠다.
어허.
네, 그 생각이 들었는데,
근데 제목이 조금 도발적이네요.
도발적이죠.
예.
아마 제가 힘들 때 읽었던 책인데, 교회에 대한 좀 부정적인 인식과 뭐 상처받은 것 때문에, 그래서 와, 이거야 하고 읽었는데,
예. 어허. 예.
그 책은 교회가 저는 그러니까 교회를 늘 좋게 보려고 했었던 사람인데, 교회를 비판적으로 보는데 수준 있게 비판하더라고요.
예, 예. 어허.
고흐의 그림을 가지고
예.
고흐가 그림을 그렸는데 이 색감을 이렇게 썼을 때 저렇게 썼을 때를 이제 그 저자가 이렇게 해석을 하면서 교회의 부족한 것들을 이렇게 설명을 하는데 굉장히 공감이 됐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래서 요즘 가끔 고흐 그림이 보고 싶을 때나 또는 교회가 뭔가 할 때 이렇게 들춰보는 책입니다.
예. 예. 목사님 뭐 이렇게 미술이나 음악이나 이런 계통의 어떤 관심도 좀 있으신 편이에요?
미술 관심은 제 아내가 있고 <laughs> 이게 재능이 좀 있어서.
그렇습니까?
근데 저는 아까 말씀드린 하나님을 팝니다. 그 책을 통해 고흐를 사랑하게 됐고, 그러면서 이제 고흐 관련된 책도 좀 보게 되고, 어디 가서 설명 하나 못합니다.
어허. 예. 예.
그 정도는 아닌데 고흐 그림이 참 좋아요.
예. 예. 정여울의 빈센트, 아, 빈센트. 그거 한번 보셨어요?
그거는 리스트에만 넣어놓고 아직 못 봤습니다.
아, 그 책 좋더라고요.
자, 보겠습니다.
저는 그런 쪽으로 전혀 관심이 없는 음악, 미술, 뭐 이런 쪽으로 아예 그 문외한이고, 아니요.
관심 많으실 것 같아요.
전혀 진짜 전혀 관심이 없는데, 그냥 그 뭐 어떻게 하다가 그 책을 한번 봤는데, 고흐의 인생을 보면서 제일 인상 깊었던 거는 뭘 해도 안 되잖아요.
예.
그 친구가 보면. 하는 것마다 다 실패야. 다 좌절이고. 그런데 미술사에 우뚝 선 인물이 돼 있어요.
예, 예,
그래서 그걸 보면서 아, 인생을 이렇게 통과해가는, 또 목사로 부름받아서 한평생 사는 이 사역에 아무런 열매도 없고 내가 기대하고 소망했던 것들이 하나도 안 이루어지고 판판이 다 깨어진 어떤 자의 생에도 하나님 빚어내실 때에 우리가 예상할 수 없는 어떤 결과들을 하나님 이루어내실 수 있겠다.
예, 예, 예,
그런 차원에서 굉장히 위로도 많이 되더라고요.
예, 맞습니다. 저도 그렇게 많이 위로받았습니다.
꼭 뭐 해가지고 잘 되거나 열매가 있는 가시적인 어떤 것들 꼭 손에 안 쥐어도 되겠구나.
예,
이런 차원에서 저는 그 책 읽으면서 참 좋았던 것 같아요.
예. 아, 그러시구나. 저도 감동적이었던 게 이제 왜 팔리지도 않는 그림을 이렇게 그리냐.
그러니까. 예.
근데 고흐가 대답했던 게 팔려야 그림이냐.
예.
그냥 인생을 찾아서 그냥 그림을 그리고 그것 자체가 의미가 있지.
예.
이렇게 대답했던 그분 굉장히 감동받았습니다.
보통 이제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보통 망하더라고요. 인생에서는.
그렇죠. <laughs>
뭐, 목회도, 아이, 나는 뭐, 인원이나 뭐 이런 데 나는 자유롭다.
갑자기 불안한데?
그게 뭐 하나님 앞에서 중요하냐. 이런 목사님들 있잖아요. 보통 목회가 안 돼요. 그런 분들이.
저는 그 정도는 아니니까 다행이네요.
예, 맞습니다. 목사님, 그 설교와 관련해서 이 질문 목사님께 꼭 하고 싶었어요. 목사님, 왜 우리가 설교를 이렇게 하다 보면 목회자 자기 경험,
예. 예.
자기 이야기를 하게 되는 경우가 있잖아요.
아, 예.
목사님 설교에는 자기 스토리를 이렇게 담아서 이야기를 좀 하는 편입니까?
가끔 합니다.
가끔.
예, 가끔 하는데, 예, 예.
그러니까 별로 많이 하시지는 않으시네요. 예.
그게 이제 거기에 관련된 이제 스토리가 있는데, 제가 교육전사 때, 예, 현장에서 배울 때 그 말씀 하셨어요.
예.
그 담임 목사님께서 이제 교육자 회의할 때 한번 20여 명 이제 교육자들 이렇게, 저는 이제 교육전사니까 막내 이렇게 앉아 있고 선배 부목사님들하고 담임 목사님 있었는데 설교를 이제 비평을 좀, 아니, 논평을 하셨어요. 늘 부목사들 설교를 하면 예, 부담스러운 자리인데 저는 뭐 제가 혼나는 자리가 아니잖아요.
부담스럽겠다. 예. 예.
제가 그냥 앉아 있기만 하면 되니까 뭐라도 배우려고 이렇게 귀를 쫑긋 하고 있는데 그 말씀 하셨어요.
예.
목사들이 설교하는데 지가 경험도 안 하고 어디서 책에서 주워와가지고 지도 잘 이해도 못하는 예화 갖다 붙여서 설교가 되냐?
어허.
막 그러셨어요.
어허.
설교할 때는 자기가 경험한 걸 해야 된다.
어허. 어허.
그래서 그게 이제 영향을 받아서 거기서는 설교할 때 되도록이면 제가 삶에서 이제 뭘 보면서 생각했던 거 이런 걸 많이 인용했죠.
예, 예.
그리고 이제 사역지를 옮기면서 이제 일산으로 왔고 이제 설교를 하는데 담임 목사님 부르시더라고요.
음. 음.
아, 부르신 게 아니라 찾아오셨어요.
음.
목사님 찾아오셔가지고 하시는 말씀이 저를 보면서 느낀 게 있대요.
음.
설교 잘하고 못하고는 연륜이 필요 없는 것 같다.
그렇게 말씀하세요.
네, 저한테요.
예.
신 목사는 보니까 설교를 하는 뭔 좀 타고난 게 있는 것 같다.
어허, 어,
그래서 칭찬을 하신 다음에 질문을 저한테 하셨는데, 그런데 설교하면서 왜 신 목사 얘기를 그렇게 많이 하냐 물으셨어요, 저한테.
어, 어,
그래서 저는 놀랐죠.
음,
지난번 교회에서는 이게 나와 관련된 얘기를 하라고 해가지고 여기 와서 했는데, 이 목사님은 칭찬은 해주셨으나 물어보셔가지고 이제 이차이차 설명했더니 하신 말씀이 맞다, 좋은데, 그런데 신 목사 설교 예화를 듣다 보면 신 목사가 너무 많이 드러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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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설교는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야 되는데 신 목사가 너무 많이 드러나니까 그거는 조심해야 될 부분인 것 같아.
음, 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예,
그래서 제가 또 순종적이니까 아멘하고 그 다음부터는 다른 예화를 찾았습니다.
예, 어허,
다른 예화를 찾았던 게 이제 나와 관련이 없는 다른 분들의 이야기.
음, 음.
근데 다른 분들의 이야기를 예화로 쓰다 보니까 그것도 한계가 있더라고요. 왜냐하면
그러면 또 그분들이 영광 받잖아요.
그분들이 영광을 받는 건 좋은데 제가 기껏 힘을 다해 소개했더니 나중에 타락을 했어요.
어. 아, 어,
근데 너무 영향을 줬는데 타락을 했어요. 이걸 보니까 야, 이것도 아닌 것 같다.
음,
그럼 어떻게 해야 되나 해서 역사에 관심을 돌렸습니다.
네,
역사는 수십 년, 수백 년의 검증이 된 거니까 그 예화를 가져와야 되겠다 했죠.
어허, 음, 음,
했는데 설교를 마치고 누가 찾아왔어요.
어.
저는 그 역사를 그렇게 해석하지 않습니다. 예.
미치겠다.
그래가지고 아, 이것도 아니구나.
어,
그러면 성경은 성경으로.
어,
그래서 여기 설교를 하고 본문을 충분히 주의한다고 나름대로 애쓰고 예화는 다른 본문에서 구약의 <laughs> 본문을 가져와 설교하고.
애쓰고 가져와서 하고, 예,
근데 이게 재미가 없어요. 그리고 이제 최근에 제가 김기성 목사님 책 몇 년 전부터 읽으면서 소설과 문학의 시와 관심을 가졌는데, 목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나의 스토리를 얘기하면 집중력 최고, 감동 최고.
읽으시면서, 음, 음, 어, 예, 예,
예, 저 동의합니다. 그런데 저는 그 지금 천국에 계신 그 담임 목사님 하셨던 말씀이 아직도 남아있어요.
음,
그러니까 내가 드러나지 않도록 조심할 것.
음,
그리고 다른 사람의 사생활은 보호해야 된다. 얘기하다 보면 다른 사람 사생활도 풀뚝풀뚝 튀어나오고 실수도 몇 번 했거든요.
그러죠.
그래서 그런 부분만 주의하면 최고의 예화는 나의 이야기.
맞습니다.
예.
근데 이제 저는 그 천국에 계신 그 목사님이 해주셨다는 말씀이 있잖아요.
예.
그거하고 거의 비슷한 이야기인데, 보통 목회자 자신의 서사가, 스토리가 강하다 보면 본문을 잠식시키더라고요.
예, 맞습니다.
저도 그 작년도인가 다니엘 기도회 거기 가니까 거기서는 이제 간증을 해달라고 요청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 뭐 삶을 간증을 했는데, 그 사람들이 만나면 그 간증에서 제일 그 정점에 있었던 뭐 홍수와 요강, 그 저 만나면 매일 목사님 그 홍수와 요강 잘 기억합니다.
예.
홍수와 요강 잘 기억합니다. 아니, 내가 하고 싶었던 이야기는 그게 아닌데.
예.
그 이 긴 이야기 속에 저는 마지막 그 존 파이퍼의 우리가 하나님 그분을 가장 만족해야 할 때 하나님 그분이 우리 안에서 가장 큰 영광을 받으신다. 그 이야기를 하고 싶었는데 홍수와 요강 목사님 얼마나 고생하셨습니까? 이러니까 아, 내가 그 나가서 뭐 한 거지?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보통 보면 목사님들의 어떤 서사가 아주 감동적인 분들이 계시잖아요.
예.
뭐 옛날에 김진홍 목사님, 뭐 또 김삼환 목사님 서사도 대단하시더라고요. 겨울에 그 화장실에 이게 똥이 망치로 이게 울면서 나 같은 죄인이 그 정말로 감동적인 이야기야.
똥탑
뭐 천장에서 비가 셀 때 엎드려 가지고 옷으로 그 비를 다 받아내고 하면 어떤 결과들이 나오는 거니까 그날 설교한 내용은 싹 다 지워지고 이 스토리만 이렇게 부각되어지는 그런 문제들이 좀 생기긴 하더라고요.
등으로 받아서. 예.
어쨌든 우리가 뭐 강단에 서서 간증하는 사람들이 아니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목사님 말씀하신 것과 마찬가지로 분위기가 이렇게 좀 드라이해지고 뭔가 이렇게 좀 가라앉는다 싶으면 한 번씩은 구사해요.
예. 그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그 최고의 사실은 이렇게 설교 시간에 땅을 보고 계시다가 제가 며칠 전 하면 다 고개를 드시고 이렇게 보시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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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굉장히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예. 맞습니다.